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. 겨울치고는 말이죠, 청명하고 화창한 그런 날씨였습니다. 우리와 함께 좋은 날씨가 이렇게 보냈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날이죠. 송년회 이 부를 진행을 합니다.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는 동기부여가 제공이 됩니다. 많은 분들이 임시 커플이 되셨지만 지금도 만나고 계시는 분들이 꽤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직은 모르겠습니다만 몇 번 만나고 또 깨지시는 분들 계시겠죠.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제가 또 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이 우주에는 말이죠, 많은 이런 생명체들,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들과 함께 연쇄관계를 이루면서 자연과 함께 우리 인간도 살아가고 있죠. 새로운 일들이, 새로운 내용들, 사건들이 생성되면서 소멸되는 것이 지금 우리의 생활입니다. 제가 몇 개월 전에 우리 회원님이, 여성 회원님이 나오셨습니다. 뭐 깔끔하시고 머리에 쪽을 이렇게 이렇게 치고 나오셨는데 뭐 저에게 찬조금까지 이렇게 주시고 참 좋으신 분이 오셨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저한테 거기서는 찾기가 힘드니까 맞춤형식으로 남성을 한번 소개해달라고. 나는 남성분에게 돈도 필요 없고 직업이 없어도 괜찮고 튼튼하기만 하면 된다고. 튼튼하기만. 그래서 그 여성분은 이 봉천동에 살고 계시는데 나이가 육십 대 후반 정도 되셨습니다. 몇 살 아래도 괜찮으니까 튼튼하고 다리도 굵고 팔도 굵고 그런 사람을 해달라고. 그래서 참 희한하다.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직업도 변변치 않고 이런 남성분을 하나 소개를 해드렸죠. 그런데 오늘 만났습니다.
남성분한테 여성분이 몸 아픈 데는 없느냐고. 내가 볼 적엔 건강한 것 같은데. 네, 저는 건강합니다. 돌이라도 씹어 먹을 수 있습니다. 우선 그것은 참 좋고, 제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다고. 나하고 부부의 인연을 맺으면 부부는 일심동체인데 내가 지금 하는 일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느냐고. 아, 동참할 수 있죠. 뭐 시키면 시키는 대로 제가 다 하겠습니다. 아이고 고마우시라. 그래가지고 고깃집에 가서 여성분이 돼지갈비를 같이 함께, 남성분이 말이죠, 삼 인분 이상을 먹었다고 합니다. 돼지갈비 사 인분에 막걸리 한 병에 소주 한 병에 그렇게 마시면서 내가 사업체를 두 개를 운영을 하는데, 하나는 저 위에 깊은 산골에 암자가 하나 있다. 그리고 이 봉천동에 내가 모시는 또 신이 계시다. 그런데 부담은 갖지 말아라. 믿음이 없어도 된다. 내가 옆에서 지켜줄 것이니까. 단지 해줘야 될 것이 있다. 그것이 뭐냐 그랬더니 한 달에 한 번씩 암자에 기도를 하라 하는데, 제일 문제가 떡시루와 또 돼지머리를 치고 올라가는데 그 나머지 또 뭐 사과니 팬이 뭐 이런 것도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이제 기운이 떨어져서 못할 것 같다고 그 남성한테 그런 제안을 하더랍니다. 그래서 그 남성이 떡 싫으면은 뭐 그 흰떡이냐 아니면 가랭이 떡이냐 또 팥떡이냐 물어보니까 고사떡은 팥떡이라고. 그러니까 나도 팥떡을 좋아한다고 그랬다고 합니다. 그런데 거기로 올라가려면 몇 시간이 걸리냐 그랬더니 다섯 여섯 시간 걸어서 올라가야 된다고 그러더랍니다. 그리고 올라가서 거기에 샘물이 나오는데 샘물에서 늘 미역을 감는다고 합니다. 목욕을 저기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해야 된다고. 그럼 저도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하셔야죠. 부모도 일심동체니까 말이죠.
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랍니다. 떡시루까지 지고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내가 돼지고기도 잘 먹고 그래서 그런 거는 좋은 것 같은데 찬물에 목욕을 하고 또 뭐 기도, 기도가 뭔지는 모르지만 뭐 옆에서 뭐 깽가리도 치고 뭐 어떻게 저렇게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내가 해보지도 않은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여성분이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. 그리고서 이제 헤어졌다고 하는데 남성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처음에는 좋았을 것 같은데 내가 가야 될 길이 아니라고. 가만히 보니까 그분이 무슨 무속인인지 어떻게 보면 무속인 티도 안 나고 그렇다고. 그런데 가면서 택시 타고 가라고 십만 원까지 주더랍니다. 사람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아무리 내가 팥떡을 좋아한다 하더라도 떡시루를 짊어지고 돼지머리를 짊어지고 산을 올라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 가슴이 답답하더랍니다. 사실입니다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또 한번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. 공개군입니다. 공개군 남성분이십니다. 오십칠 세 운수회사 직원이십니다. 남성분이십니다. 오십구 세 되셨는데 개인사업이십니다. 남성분 육십삼 세 되셨는데 이분 그 전에 개인사업을 하셨는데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 남성분 육십사 세 기업인이십니다. 남성분 육십구 세 되셨는데 전문직종이십니다. 여성분이십니다. 여성분 오십구 세 되셨습니다. 처음 참석하십니다. 여성분 육십이 세 되셨습니다. 처음 참석이십니다. 우리는 말이죠. 만남에서도 왜 이렇게 끊임없이 서로에게 이렇게 상처가 되는 것일까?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. 우리는 왜 늙고 왜 죽는 것인가? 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말이죠. 오늘 같은 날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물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왜 이리도 많은 그런 악재가 존재하는가?
만남에서도 말이죠. 일반적인 목적이 저는 존재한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. 만남 위에 그런 일반적인 목적, 떡시루를 치고 올라가야 되나, 돼지머리를 치고 올라가야 되나, 돼지가 머리 그 혼자 먹기는 너무 많은데 말이죠. 새로운 영상으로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